그럼 이제 124쪽부터 있는 원의 벡터 방정식. 이건 뭐 중심이 C, 반지름이 R짜리인 원 위에 임의의 한 점을 P라 할 때, 다시 어딘가에 원점이 있어서 P의 위치 벡터를 P 벡터, C의 위치 벡터를 C 벡터라 할 때 P 벡터, C 벡터, R 사이의 관계식을 쓰면은 뭐 간단하게 어쨌든 이렇게 쓸 수 있지 않냐는 거죠. CP 벡터 크기가 R. 그쵸? 이게 위치 벡터화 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OP 빼기 OC 벡터 이렇게, 그쵸? 이게 크기가 R. 따라서 뭐예요? P 벡터 빼기 C 벡터의 크기는 R. 이런 거죠 뭐. 이게 답니다. <laughs> 벡터 방정식이 참 여러모로 편리하죠. 간편하고 쓰기도 간편하고 이게 다예요. 여기 아까 얘기했죠. 필요에 따라서 여기에 이제 성분을 넣는 거죠. 이렇게 각각. 이거는 실수니까 또 숫자가 되겠고, 그치? 그래서 이제 계산한 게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제 원방에서 배웠던 그게 나온다 이겁니다. 이게 평면 좌표를 쓰면은 원일 거고 공간 좌표를 쓰면 이게 구일 거다라는 거예요. 이해 가나요? 이거 하나로 다 설명한다는 거죠. 원도 구도 하나로 설명한다는 겁니다. 이게 끝입니다. 할 게 없어요. 그래서 문제 풀고 땡입니다. 이제 6-6번 문제. 두 정점 A, B가 이렇게 있고요. 동점 P가 있어서 셋의 위치 벡터를 A, B, P 벡터라고 한대요. 1번은 이 AB가 지름의 양끝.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지름의 양끝이니까 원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렇죠? 원위의 한 점, 임의 한 점을 P. 원점을 등장시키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이게 A 벡터, 요게 B 벡터, 요게 P 벡터다. 셋 사이의 관계식을 만들어 봐라 이런 겁니다. 여기서의 포인트는 이게 지름이니까 원주각에 의해서 90도라는 걸 찾을 수 있느냐는 거고요. 따라서 뭐예요? AP 벡터와 BP 벡터가 수직이죠. 그렇죠? 물론 순서는 바꿔도 상관없습니다. PA 벡터 이렇게 바꿔도 상관없어요. 이게 다예요. 이거를 이제 내적으로 표현해야겠죠? 수직이니까 0이고, 그렇죠? 그 다음에 위치 벡터 하면 이게 각각 OP 빼기 OA 와 OP 빼기 OB잖아요. 이렇게, 그렇죠?
OP가 소문자 P 벡터, OA가 소문자 A 벡터니까 각각의 위치 벡터. 다음과 같이 쓰겠다 이겁니다. 이게 끝이에요. 그냥 벡터로 쓰면 다음과 같은 거고, 필요에 따라서 여기다 평면 좌표를 쓰느냐 공간 좌표를 쓰느냐의 차이라는 거죠. 이거 하나로 다 설명하는 겁니다. 이해가요? 무슨 말인지? 2번은요. 요 관계식을 만족하도록 하는 P의 자취를 구하시라는 건데, 약간 의도적으로 식을 좀 불편하게 적어놨습니다. 아, 속불편. 굉장히 불편하죠? 뭐가 불편해요? 얘랑 얘랑 같은 거 아닌가요, 이거? 같은 벡터의 내적은 절대값 크기 제곱이라며. 이게 같은 거잖아. 왜 이렇게 불편하게 적어놔서, 그치? 하나씩 소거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4가 되겠죠, 개수가. 좌변이 이거 완전 제곱식 모양인 거 보여요? 그쵸? 이게 뭐냐면은 P벡터 빼기 2A 벡터 크기를 제곱한 모양입니다. 그쵸? 전개한 게 이렇게 나오죠. 같은 벡터. 원래 이것도 불편하죠? 그쵸? 뭐 P벡터 크기 제곱인데. 다른 벡터일 때는 내적 써야 되고요. 그쵸? 같은 벡터일 때 이렇게 쓰는 거. 이해 가죠? 우변은 보다시피 뭐예요? B벡터 크기 제곱이에요. 이 절대값 기호 크기라는 것은 어쨌든 양수니까요. A제곱이랑 B제곱이랑 같다니까 A랑 B랑 같다 아니겠어? 그치? 따라서 이 벡터의 크기와 이 벡터의 크기는 같다 볼 수 있겠네요. 그쵸? 이게 뭔 뜻이죠? 요거잖아요. 요거 모양이. 그렇죠? P 벡터의 위치는 C 벡터의 종점을 중심으로 하잖아요. 그치? 그래서 여기서는 2A 벡터의 종점을 중심으로 하면서 반지름 얼마짜리? B 벡터 크기만큼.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이게 A 벡터고 이게 B 벡터라고 한다면 어딘가 이렇게 뭐 원점이 있다고, 아니다. 예, 다시 할게요. A점 B점 있었으니까 처음에 점 AB, 점 A가 있고 점 B가 있고 원점 어디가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제 요게 A 벡터고 요게 B 벡터죠. A 벡터 두 배라는 얘기는 요거 두 배니까 이렇게 한 번 연장한, 그쵸? 요 점을 중심으로 하고 요 길이만큼, 그쵸? 를 반지름하는 원. 그러니까 요걸 반지름하는 이런 원이 나온다는 거죠.
이해 가죠? 무슨 말인지? 네, 넘어갈게요. 스겜, 스겜. 아우, 지긋지긋해. 빨리 끝내고. 나는 원래 옛날에 과외할 때도 그랬거든. 얘기 안 했나? 2시간 과외하면 나는 2시간 다 수업만 해요. 안 시킨단 말이죠. 근데 다른 친구도 물어보니까 걔네들은 1시간만 과외한다고 하더라고요. 1시간 애들 시키고. 그래서 나는 수업이 3시간이면 3시간 내내 수업만 했는데 이제는 안 될 것 같아요. 1시간 여러 번 시켜야 되지. 오히려 그걸 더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 학생들이. 이제 이 똑같은 개념을 이제 성분으로 이제 나타내는 거잖아요. 그렇죠? A 점 좌표가 있고 마이너스 콤마 1 이렇게. B 점 좌표 있고 3, 3. P는 x, y. 세 점의 위치 벡터를 각각 뭐 소문자 A, 소문자 B, 소문자 P 벡터로 나타낼 때 이 벡터들끼리 다음이 성립한다. 이거 조금 전에 했던 거죠. 그렇죠? 조금 전에 했던 거. 그렇죠? A, B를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방. 그렇죠? 1번 P 벡터에서 C 벡터를 뺀 거의 크기가 R일 때 C의 좌표와 양수 R의 값을 구하시오. 이 문제인데, 그냥 원방에서 배웠던 걸로 한다면은 그냥 두 점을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방 만들어서 중심 찾고 뭐 반지름 찾고 하면 됩니다. 근데 이게 여기에서는 풀이를 이렇게 써놨잖아요. 그렇죠? 그런 식으로. 근데 원래 의도 자체가 원래 이거 벡터니까 사실은 벡터로 풀라는 얘기거든요, 이거를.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이거를 변형해서 이걸 만들겠다 이거죠. 그러니까 뭐냐면 이거 전개한다고 치면 뭐예요? P 벡터 크기 제곱에 빼기 A 더하기 B 벡터와 P 벡터의 내적 더하기 A와 B의 내적 이렇게 됩니다. 이해 가나요? 완전 제곱 만들기 위해서 뭐가 필요할까요? 요거와 요게 일종의 P 벡터의 계수 같은 느낌이니까 계수. 반의 제곱 필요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2분의 A 더하기 B 벡터 제곱이 뭐였죠? 이거였습니다. 더한 만큼 빼야겠고요. 그렇죠? 이항할까 차라리 이렇게? 2분의 A 벡터 더하기 B 벡터의 제곱 빼기 AB 내적 이렇게. 이해 가나요? 그럼 좌변 이게 뭐가 되는 겁니까? 이게 P에서 뭘 빼요? 2분의 A, B 벡터 이거잖아요. 그쵸? 좌변이. 이해 가요? 우변은 이거고. 이게 좀 불편하네요, 모양이. 아, 불편. 그치?
따라서 이게 이제 반지름 아니겠어요? 그쵸? 요게 중심좌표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죠 뭐. AB의 중점 자리가 이 원의 중심 아니겠냐고요. 그쵸? 중심좌표. 그다음에 반지름은 요가. 할 수 있겠죠? AB 벡터를 더해서 2로 나눈다고? 중점 구하는 거잖아. 그치? 성분으로 쓰면은 요거들의 중점이나 마찬가지니까 얼마예요? 1, 2죠? 그쵸? 그러니까 요 벡터가 요거란 말이에요. 중심은 1,2. 반지름은 이게 반지름이라며. 요 벡터의 크기의 제곱이니까 요 벡터 크기는 루트 5예요. 보여요? 제곱이니까 이건 5일 거고요. 그쵸? AB 내적입니다. 근데 요거를 벡터처럼 보고 내적하면 되겠죠? 마이너스 1과 1과 3과 3 내적 이렇게. 그럼 뭐예요? 마3 플 3 0 나오죠? 이건 0이고요. 따라서 반지름은 잠깐만 이게 뭐야? 헷갈리는데? <laughs> 가만있어 봐. 이걸 지우면 이게 5잖아. 그치? 이게 5니까 우변이 5니까 반지름 루트 5죠. 이해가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요 두 점을 지름의 양 끝으로 하는 원방이잖아 해서 그렇게 해서 푸는 것이 더 쉬울 텐데 벡터다 보니까 사실은 이렇게 벡터화 시켜서 푸는 방법을 배워두는 게 더 좋겠죠. 완전 제곱 만들고 이렇게 해서 하는 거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 가요? 2번은 P의 자취, 그러니까 이 P가 아까 1번에서 나온 그 P죠. P의 자취와 L이라는 직선이 하나 있습니다. L은 지금 보다시피 2분의 x 빼기 3은 y 빼기 1인데요. 이 둘의 교점을 QR이라 할 때 QR 길이 구하기. 그러니까 1번이 방금 구한 게 원이었고요. 그렇죠? 이건 직선이니까 이렇게 지나면은 이렇게 교점이 생기지 않겠느냐. 일명 현. 그렇죠? 현의 길이 구하시온데 여러분도 알다시피 뭐 이거 구하고 이거 반지름 루트 5인 거 알아서, 그치? 피타고라스 쓰면은 뭐 구할 수 있겠죠. 그렇죠? 결과적으로 이제 이걸 알 수 있느냐라는 거잖아요. 이거. 이게 아까 했던 스킬 아니냐는 거예요. 뭐 직선 위에 임의점 잡아서 임의점 잡는 맛이 뭐라고요? t라고 놓고 x는 2t 더하기 3이고 y는 t 더하기 1이니까, 그치? 아, 여기 좌표를 2t 더하기 3과 t 더하기 1로 본 뒤 요 점과 요 점을 연결하는 요 벡터와 직선의 방향 벡터는 서로 수직이다. 이해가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요점 좌표 구하면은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하고 거리 구하고 하면 되겠죠. 그렇죠? 그런 의도로 만들어진 거예요. 이게 다 원래 뭐라고요? 공간도형 때문에 이걸 배우는 거거든요. 이런 방법을. 이걸 누가 이렇게 풀어, 그치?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이 있는데. 안 그래? 여기 중심좌표가 뭐야? 1,2라며. 이거 1차 함수 2를 곱하면 x 빼기 3은 2y 빼기 2니까 x 빼기 2y 빼기 1은 0이네. 그치? 여기 1,2부터 얘까지 거리 구한 다음에 뭐 피타고라스 쓰면 바로 나오는 건데 누가 이렇게 푸냐고. 그치? 그래서 배우는 게 다 이 방법 자체가 공간을 위해서 배우는 거거든요. 공간 도형으로 확장됐을 때를 대비해서. 그래서 기본적으로 직선 위에 임의의 점을 놓고 이 벡터와 이 벡터는 서로 수직이다. 얘는 참고로 방향 벡터입니다. 2, 1이죠. 그러니까 2, 1 벡터와 요거 2t 더하기 2, t 빼기 1 되겠네. 그치? 이거 쓰면은 바로 t값 나오고 대입하면 좌표 나온다. 이제 그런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 돌아오지 않는 메아리야. 괜찮아. 긍정적으로 살지 어떡하겠어. 그치? 긍정적으로 살면 돼. 괜찮아. 2주일만 버티면 돼. 설 연휴야. 아싸. 6-8번. C라는 점 A, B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R짜리인 원이 있는데 요 원의 점 P라는 점, 좌표는 x1, y1입니다. 에서 접선을 그어서 이 접선의 방정식을 찾아보겠다라는 거예요. 뭐 이 접선 위에 한 점을 뭐 x로 표현해 놓을까요? X 자취를 지금 다음과 같음을 증명하라라는 거죠. 이거를 다른 반에서 기하할 때 얘기했더니 그러더라고요. 되게 힘들게 배웠다고 옛날에. 뭐 되게 힘들게 배울 게 뭐가 있나? 어쨌든 뭐 요거랑 수직일 테니까, 그치? 이거 기울기 찾아내고 이거 기울기 알 수 있을 테니까 기울기를 알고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만든 다음에 그 모양을 이쁘게 정리하자. 뭐 그게 다겠죠. 그쵸? 이거를 벡터로 후다닥 하니까 하고 놀라던데 여러분 놀랍지 않죠? 이거를 벡터로 쓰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간단하게 쓴다면은 그냥 CP 벡터랑 PX 벡터의 내적은 0이다 아닐까요? 그쵸? 벡터로 쓰면 되게 간단하잖아요. 두 벡터 수직이니까. 근데 그 식을 보면요. 그 식에 약간 결과를 보고 약간 과정을 추론하는 건데 이걸 증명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쵸? y1 빼기 b, y 빼기 b는 r제곱. 즉 r제곱을 등장시키고 싶은 거거든요. R이 뭡니까? PC 벡터의 크기죠. 그쵸? PC 벡터의 크기인데 이 r제곱을 등장시키기 위해서 여기는 일단 PC 벡터가 하나 있긴 하거든요.
여기서 억지로 만드는 거예요. 어떻게? PX 벡터를요, PC 더하기 CX 이렇게 보겠다는 거죠. PX인 거 이해 가죠? 여기에 CP 벡터를 내적시킨 건 0이다. 이렇게 말이죠. 전개하면 이게 뭐예요? CP, PC니까 서로 반대 방향인 건 이해가죠? 그래서 이거를 마이너스 PC의 제곱 이렇게 써도 상관없어요. 이것도 이해가요? 내적시키면 반대 방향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겠죠? 플러스 CP와 CX의 내적은 0이다. 즉 뭐예요? CP와 CX 내적은 PC 크기 제곱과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거고요. 이게 이거예요. 그 증명이 끝납니다. 이렇게 그냥. 안 신기하죠? <laughs> 이게 뭔데? 이게 OP 빼기 OC 아니에요? 이게 뭐예요? 이거 OX 빼기 OC 아닌가요? 이렇게. OP가 뭐야? 저기 있잖아. X1, Y1. OC는 뭐고? AB. 그러니까 빼면은 이쪽은 X1 빼기 A와 Y1 빼기 B가 되는 거고, 그렇죠? 얘는요? X가 이제 임의의 점이기 때문에 이거 자취 구할 거죠? X, Y 놓고 푸는 거니까. 이건 XY고요. OC는 AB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얘 같은 것도 빼면 X 빼기 A와 Y 빼기 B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내적은 얘다. 내적. 얘랑 얘랑 곱한 거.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얘랑 얘랑 곱한 거. 여기 있잖아. 그렇죠? 되게 단순하죠. 그렇죠? 여기서는 이렇게 바꾼다라고 하는 것만 하나 알고 있으면 되겠죠. 이게 R제곱을 만들기 위해서 예, 요거 PC, CP 이거 두 번 나올 수 있게 만든다가 포인트고, 나머지는 뭐 되게 쉽죠. 증명이. 혹시 저기 수업에서 수투 수업인가? 뭐 어디 수업인지 모르겠네. 아이들 내적을 잘 못할 거예요 하시던데 맞아요? 코시 부등식을 내적으로 증명하는데 못 알아들었어? 맞아요? 할 수 있겠어요 지금은? 뭐요? 왜 그러는 건데? 뭐 단체로 니들 뭐 파업이야? 파업 중이야? 어? 우리의 근로 조건을 들어달라. 정수기에서 얼음이 나오게 해달라. 뭐 이렇게 파업하는 거야 니들? 그래요. 그 얘기를 듣고 나도 오랜만에 아 맞다. 그렇지. 내적으로 코시 슈바르츠 증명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그게 된가도 간만이었어요. 1번 거의 끝났어 이제. 3분이면 5분이면 끝나요. 세 벡터의 합이 0벡터가 되기 위한 P를 구하시오. 내용은 어쨌든 이런 거죠. 이게 원래는 ABC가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있을 텐데 다시 할게요. 원점 어딘가 있어서 요게 위치 벡터 A 벡터고 요게 위치 벡터 B 벡터고 요게 위치 벡터 C 벡터일 때 이 ABC의 무게중심에 향하는 벡터, 이게 이 벡터가 이 ABC 합 벡터의 3분의 1배인 거 혹시 기억나요? 이게 참 장점이 뭐냐면요. 원점이 여기가 아니라 원점이 여기도 상관없는 거 아니냐는 거예요. 원점 옮겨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A 벡터고 이게 B 벡터고 이게 C 벡터면요. 일로 가는 벡터가 세 벡터의 평균이에요. 그 무슨 뜻이야? O를 P점에 갖다 놔도 똑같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PA와 PB와 PC를 더한 거 3분의 1이 PG란 얘기죠. 그래서 무슨 얘기야? 양변을 이렇게 3으로 나눠요. 그럼 이건 뭔데요? P에서 무게중심에 가는 벡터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그게 0벡터라고요. 그럼 G가 P랑 같은 곳에 있겠죠. P는 무게중심과 같은 곳에 있겠죠. 뭐. 따라서 P의 위치를 구하시오. 삼각형의 무게중심 자리입니다. 이해가죠? 벡터가 이렇게 원점을 옮길 수 있다는 편리함 때문에 뭐 이렇게 풀 수도 있고요. 이걸 누가 이렇게 성분으로 풀어? 그치? 2번은 PA 벡터, PB 벡터, PC 벡터의 크기가 3이래요. 이런 뜻이 아니에요. 그쵸? 세 벡터의 크기의 합이 3이다. 아까 했던 거잖아. 나누기 3 해보세요. 이렇게 양변을 나누기 3 이렇게. 그럼 이게 뭐냐고요? 이게 P에서 G로 가는 벡터라니까요. 그거의 크기가 1이라는 얘기잖아요. 이게 뭔 뜻이죠? 아, 무게중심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1짜리 원이죠. 이해가요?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벡터 방정식을 이용하면 되게 간단하게 이것저것이 설명이 돼가지고 좀 편리하게 좀 빠르게 풀 수 있다라는 그런 게 장점입니다. 그걸 배우는 건데 사실 평면에서는 효능감이 좀 떨어진다는 거죠. 아, 이렇게 열심히 배웠는데 내가 기존에 풀던 방법이랑 속도 차이가 얼마 안 나잖아, 이런 건데요. 이걸 억지로 배워두는 이유가 나중에 공간을 대비하기 위해서. 공간상에서 이렇게 막 평면이 구를 자르네. 그럼 이 반지름이 얼마지? 뭐 이런 거 할 때. 그림으로 나오면 쉬운데 이게 이제 방정식으로 나오거든요. 방정식으로. 그럴 때를 대비해서 지금 다 배우는 것들인데 안타깝네요.